안녕하세요. 저는 객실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윤길영입니다. 발랄하게 스타일링을 하면 제 인상이 더 밝아 보이는 것 같아서 원피스라든지 치마류를 많이 입는 것 같고, 제가 오늘 조이그라이슨 백으로 두 가지 착장을 준비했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첫 번째 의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위에는 화이트 오버 자켓, 안에는 좀 긴 원피스를 레이어드 했고요. 신발은 선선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요. 액세서리도 골드톤으로 무게를 같이 잡아줬고요. 어떤 계절에도 매치를 할 수 있게 코디를 해봤습니다. 두 번째 입은 코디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all black으로 매치를 했고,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비치는 옷으로 매치를 했고, 치마는 플리츠 스커트로 매치를 해서 걸어다닐 때 샤랄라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요. 신발은 앵클부츠를 신어서 날씬해 보이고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연출을 해봤습니다. 일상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줬다고 생각해요. 제가 제 칭찬을 하려니까 좀 부끄럽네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우신사 에디터 배다영입니다. 코디 해준 거 진짜 감명 깊게 잘 봤고요. 첫 번째 스타일은 실루엣을 아는 분이다라는 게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오버사이즈인데 허리 부분에 벨트가 있어가지고 조이니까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잖아요. 가방까지 더하니까 엣지 있는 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. 두 번째 스타일은 많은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를 선택을 해줘서 과감하다 싶은 스타일이었습니다. 저도 두 가지 스타일링을 준비해봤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첫 번째 스타일은 다리가 더욱더 길어 보이려면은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선택을 해야 해서 브라운 컬러인데 체크 패턴을 담은 팬츠를 선택해봤어요. 조금 굽이 있는 부츠를 매치해가지고 다리를 더욱더 길어 보이게 완성을 했어요. 두 번째 룩은 스니커즈를 함께 매치할 수 있는 스포티한 룩을 준비해봤고요. 너무 정제된 가방이라서 틀을 벗어나고 깨고 싶었던 룩이었고, 길영님이 준비해준 두 가지 스타일과 제가 준비한 스타일 첫 번째가 단정한 스타일이어서 생소하고 어색할 수 있었을 룩인데,
둘 다 좋았는데 체크 바지가 어색하지 않았나. 근데 그치만 예뻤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예뻤다. 보여. <laughs> 믿어주세요.
예뻤으나 첫 번째, 두 번째 착장이 너무 스타일링이 강렬해가지고 조금 의기소침한 상태예요, 지금. 네 가지 룩을 봤을 때 다양한 스타일을 보일 수 있다. 그런 면에서는 정말 성공을 한 것 같으나 반성을 많이 할 수 있었던 <laughs> 기령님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좀 깨주고 싶었으나
비니 도전이 처음이었는데 조금 어렵네요. <laughs>
이번에는 약간 제가 너무 경솔했던 것 같아요.
아, 저 노란색 좋아해요. <laughs> 노란색 좋아하는데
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에디터예요. 실패들이 모여서 성공을 이룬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, 악플은 안 돼요. <laughs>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로 꼭 지원해주세요. 그럼 제가 보고 연락드릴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